안녕하세요, 리뷰닉입니다. 오늘은 에어팟프로 악세사리 엘라고에서 나온 에어팟프로 eartip cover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은 한 패키지 안에 두 가지 색상이 들어있는데요. Lovely Pink와 라벤더 색상, dark gray와 화이트, Italian rose와 coral blue, 이렇게 세 가지 종류로 출시를 하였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 드리는 제품은 dark gray와 화이트 색상의 제품입니다. 그럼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스 안에는 두 가지 색상의 제품이 봉지 안에 들어있습니다. Dark gray 색상의 eartip skin과 화이트 색상의 eartip skin이 한 쌍씩 들어있습니다. 매우 얇은 두께로 제작되었고요. 인체에 무해한 안전한 실리콘 재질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먼저 에어팟 프로의 ear tip을 먼저 제거를 해주시고요. 착용하는 방법은 반대로 뒤집어 주어서 매끌거리는 부분이 바깥으로 나오도록 뒤집어 주신 다음에 에어팟 프로에 이렇게 구멍을 잘 맞춰서 다시 뒤집으면서 부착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먼저 큰 구멍을 맞춰 주신 다음에 이렇게 천천히 조금씩 당겨가면서 부착을 해주시면 상-, 그렇게 어렵진 않게 착용이 가능한 상태입니다. 네, 이렇게 장착을 완료를 하였는데요. 흰색 색상은 에어팟 프로의 색상과 같기 때문에 큰 차이가 나 보이진 않지만 에어팟 프로를 기스나 이런 부분으로부터 확실히 보호할 수 있는 스킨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안쪽에 left right가 안쪽에 써 있으니까 확인을 하시고 맞춰서 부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처음 장착을 해주신 다음에 이렇게 살짝살짝씩 밀어가면서 모양을 잘 맞춰주시면 좀 더 깔끔하게 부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화이트보다는 space gray 색상이 좀 더 확실하게 이제 부착을 했다라는 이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겠고요. 밀착력이 상당히 좋게 제작이 된 것 같아서 들뜸이나 이런 현상 없이 전체적으로 완벽하게 핏되는 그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고요. 그러면 이번에는 다시 양쪽 모두 space gray로 한번 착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은 이렇게 디테일하게 설계가 되어서 모든 에어팟 프로의 모든 센서들을 가리지 않고 작동에 지장 없이 사용을 할 수 있도록 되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양쪽 이어팟을 다 회색으로 착용을 하니까 나름 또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이런 제품을 사용하실 때 또 중요한 체크 포인트 중에 하나가 케이스에 정확하게 들어가서 이상 없이 사용이 가능해야 한다라는 점인데요. 이렇게 착용을 한 상태에서 케이스를 닫게 되면 약간 뻑뻑한 상태로 이렇게 닫히게 되는 것을 경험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eartip cover가 너무 얇게 제작이 되면 내구성에 문제가 있기 때문에 내구성 강화를 위해서 수만 번의 테스트를 걸쳐 최적의 두께로 제작을 해서 나타나는 현상이라서 불량은 아니기 때문에 안심하고 사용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약간 닿더라도 에어팟 자체에 기스가 나거나 이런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안심하고 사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에어팟 프로를 열고 닫을 때 찰싹하고 달라붙으면서 자동적으로 닫히는 그런 느낌은 좀 없어지기 때문에 이런 점은 고려하시고 사용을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귀에 착용했을 때에도 이 부분이 귀 안쪽에 닿기 때문에 느낌이 부드럽고 좀 더 안정적으로 이렇게 딱 귀 속에 잡혀있는 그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예전에 소개해드렸던 에어팟용 eartip 스키니도 귀 안에 들어가면 좀 더 안정적으로 잡아주는 그런 느낌이 있는데요. 워낙 얇기 때문에 어떤 분들은 전혀 소용이 없다라는 그런 분들도 계셨는데, 사람의 귀 모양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그 안에서 공간이 크신 분들에게는 당연히 이런 제품이 소용이 없는데, 약간의 공간이 조금 안 맞는 그런 분들에게 있어서는 이런 실리콘, 얇은 실리콘 하나가 들어감으로써 그 공간을 메꾸어서 확실히 안정적으로 잡혀지는 것을 느끼실 수가 있을 겁니다. 에어팟 프로용 skinny ear tip을 지금 화이트 색상과 스페이스 그레이 색상을 한쪽씩 착용을 한 모습입니다. 화이트 색상 같은 경우에는 에어팟 프로 본연의 모습을 좋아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색깔이 들어가서 에어팟을 꾸며줄 수 있는 것을 원하시는 분들은 스페이스 그레이라든지 다른 두 가지 색상의 제품이 더 있기 때문에 그런 제품의 색상을 사용하시면 포인트가 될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dekoni에서 출시한 에어팟 프로용 메모리 폼팁과 함께 사용을 해보았습니다. 엘라고 에어팟프로 다크 그레이 색상의 ear tip과 dekoni 폼팁이 블랙 색상의 계열이기 때문에 결합을 했더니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에어팟 프로용 액세서리, 엘라고에서 나온 에어팟 프로용 eartip cover 제품을 소개해 드렸는데요. 에어팟 프로를 기스로부터 보호를 하면서도 나만의 특색 있는 제품으로 사용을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드리는 제품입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리뷰닉이었습니다.